오늘은 AI로 만든 캐릭터를 리토폴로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meshy.ai라는 사이트입니다. 무료로 한 달에 10개 정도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업로드 후 대칭 모드를 켜주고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오른쪽 돋보기 버튼을 클릭해서 형태를 확인해준 뒤 왼쪽 버튼을 클릭해서 텍스처를 생성해줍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GLB 파일로 다운로드 후 blender로 불러오겠습니다. 파일, 가져오기, GLB를 눌러 불러옵니다. 리토폴로지 하기 전에 먼저 면을 정리해줄게요. Edit 모드에서 컨트롤 X를 눌러 튀어나온 부분을 정리해주고 Sculpt 모드에서 키보드 S를 누르고 면을 정리해줍니다. 키보드 G를 눌러 형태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수정해줄게요. 편집, 환경 설정을 눌러 add-on 2개를 추가해주겠습니다. bsurface와 F2를 추가해줍니다. Viewport 화면에서 키보드 N을 누르고 편집, bsurface 창에서 Add bsurface Mesh를 클릭합니다. 그리기 전에 주의할 점은 같은 방향으로 그리지 않고 비슷한 길이로 그리지 않으면 면이 이상하게 만들어집니다. 교차를 8개 정도로 설정하고 Cycle Follow와 상단 stroke 안정화를 체크하고 라인을 2개 그려줍니다. 그리다가 잘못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컨트롤 클릭을 눌러 잘못 그린 부분은 지워줍니다. 오른쪽 창에서 Add Surface를 누르면 면이 만들어집니다. Vertex를 선택하고 키보드 G를 눌러 위치를 수정해주세요. 오른쪽 Add Mirror를 클릭 후 modifier 창에 생성된 Subdivision과 Solidify는 삭제해줍니다. 긴 라인을 그리기 어려울 때는 이렇게 짧게 한 줄씩 나눠서 그리면 됩니다. 잘못 그린 부분이나 너무 긴 선은 컨트롤 클릭으로 지워주세요. 지금은 대칭 상태이기 때문에 반쪽만 그려주면 됩니다. 엣지를 선택하고 E를 눌러 당겨주세요. 마주보는 엣지 두 개를 선택한 다음 F를 누르면 면이 새로 만들어집니다. 엣지 하나를 선택하고 F를 반복해서 눌러 면을 연결해줍니다. 코도 같은 방법으로 그려줍니다. 눈, 코, 입을 먼저 만든 다음 주변 면을 채워나가면 작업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Vertex 하나를 선택한 뒤 F를 눌러도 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엣지가 조금 지저분해 보여도 괜찮습니다. Sculpt 모드에서 Smooth Brush를 선택하고 오른쪽에서 표면을 설정한 뒤 면을 다듬어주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팔 부분도 같은 방식으로 그려주고 컨트롤 클릭을 눌러 지우개 도구로 길이를 비슷하게 조정해주세요. 엣지를 선택하고 E를 눌러 면을 만들어주세요. 면이 찌그러지면 위쪽 스냅 창에서 Face Nearest를 체크해주면 해결됩니다. 엣지를 선택하고 컨트롤 R을 누른 뒤 마우스 휠을 돌려서 원하는 개수만큼 엣지를 분할합니다. 앞으로 rigging, dynamic bone, weight, UV 작업은 물론 AI로 만든 텍스처 복제 방법까지 다양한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